네, 오늘도 어김없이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그린라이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제보를 읽어드릴게요. 제2 족구장 설치 좀 해주세요인데요. 되게 흥미로운 제보인걸요.
야, 마을아 같이 가! 야, 김마을 같이 가! 마을아 같이 가!
아, 족구하고 싶다.
아, 족구하고 싶다. 아, 일부러 밥 빨리 먹었는데, 아.
제2 족구장 설치해줬으면 좋겠다.
족구장 하나라서 너무 불편해.
제2 족구장도 설치해주세요.
아,
졌다. 족구, 족구, 족구가 배우고 싶어요. 스파이크,
당시부, 시부,
족구, 족구, 족구가 배우고 싶어요.
상상을 해보니까 제2의 족구장이 생기면 선후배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더 많은 학생들이 점심시간과 체육시간 등을 활용해 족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 제보였습니다. 두 번째 제보는 각 반에다가 벽면 거울을 설치해달라는 제보인데요. 이 제보는 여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제보인 것 같네요. 저도 가끔씩 점심시간에 밥을 먹고 돌아오면 이빨에 고춧가루가 껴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각 반에 벽면 거울 하나 정도 설치하는 것은 나쁘지 않을 듯 하네요. 그리고 여학생들이 가지고 다니는 손거울이 많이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의 그린라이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야, 너 얼굴에 점 있었어?
아니, 없는데? 이게 뭐야?
어머!
시간을 되돌리는 산타.
벽면 거울 설치됐네.
그럼 이제 거울 깨질 일도 없겠다. 아구 심하려. 아, 급해 죽겠는데 왜 문이 안 열려?
기사랑 파.
열리네?
자, 이렇게 수업했어요. 오늘 우리가 수업 열심히 들었으니까 스티커 하나 붙여줄게.
우리 반이 1학기 동안 사랑의 스티커 제일 많이 받아서 피자 선물로 준대. 와! 와, 산타다! 산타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졌다.
축구가 왜? 아, 잠깐.
아, 급해 죽겠는데 왜 문이 안 열려?
잠깐만.